비전닥터에서 오토티업기 구형 어, 분해 방법, 그 다음에 분해 후 수리 방법, 그 다음에 조립 삼 단계를 거쳐서 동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필요한 부품들은 도구로는 어, 이 전동 드라이브, 그 다음에 동망치, 그 다음에 어, 부싱 제거용 지그, 그 다음에 부싱이 T base에 토탈 네 개가 들어갑니다. 네 개. 그 다음에 고무링은 상부에 어, 네 개, 하부에 네 개, 총 여덟 개가 고무링이 들어가고요. 오토티업기 그 볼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T-base의 측면에 구리스를 발라줘야 되고, 구리스 준비되어 있고요. 비전닥터에서 어, 직접 저희들이 그 업체와 협의해서 만든 오토 튜브 전용 구형 구리스가 되겠습니다. 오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사기 바늘이 붙어 있는데 이것은 눌러서 돌리시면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주사기 바늘이 있는데 이걸 봉에다가 어, 네 군데 봉에 한두 방울씩만 이 주에 한 번씩 어, 오일을 공급해주면 일 년 동안에 그 마모 현상이라든가 그런 더더더덕 거림이 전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부품에 해당되는 전부 다 내용이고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오토티업기 그 분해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토 티업기가 있으면 먼저 볼이 올라온 쪽에 볼트를 네 개를 먼저 풉니다. 이게 엘보가 고정되는 그런 측면이고요. 먼저 그 다음에 그 오토 티업기의 측면에 세 개, 좌우 측면에 세 개, 총 여섯 개가 있고 뒷면에 두 개, 이 볼트를 먼저 풀어주셔야 돼요.
자, 좌우에 세 개씩 풀면 위에 중앙에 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 안쪽에 어, 볼트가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긴 볼트예요. 이 볼트는 오토티업기 기판을 고정시키는 볼트고요. 사이즈가 틀립니다. 두 개는. 그러면 뚜껑이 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 분해를 하고요. 여기에 고무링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위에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봉을 빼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뒤집어서 누르시고 올리시면은 이게 T base가 빠집니다. 자, T base가 빠지면 요 T base에 청소를 해야 되는데 고무티를 분리를 시키고 T base의 이물을 제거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링을 교체를 해야 되거든. 네 개를. 그러면은 이쪽에는 튀어 있는 부분이고 이쪽에는 막혀 있는 부분인데, 막혀 있는 부분이 위로 해서 어, 동망치로 두드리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 네 개가 지그가 그 빠져 있으면 이 부싱을 새 걸로 네 개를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예, 이 부싱에 단면이 있고 라운드가 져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라운드가 되어 있는 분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상으로만 끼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다음에 이것은 이런 망치로 때린다든가 어, 그렇게 되면은 편심이 생기기 때문에 이, 이런 넓은 면에다가 그냥 눌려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부싱이 네 개가 새로 바뀌게 됩니다. 마모된 부품만 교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정상적으로 어, 부하가 있는지 없는지 네 개의 봉 중에 하나를 꺼내서 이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더덕거림이 없이 움직여야지만이 이 부싱이 찌그러진 것도 있고 규격이 다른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걸림이 없어야지만이 어, 다음에 상하로 움직일 때 더덕거림이 없습니다. 이렇게 된 다음 다시 고무테일을 조립하고요. 그 다음에 이 지그에는 측면에 슬라이드 되는 그 요 두 군데에 쇠와 쇠끼리 마찰이 있기 때문에 구리스를 이쪽에 양쪽에 좀 발라줘야 됩니다. 이 안에 구리스를 이렇게 양쪽에다가 발라주셔야만이 부하를 덜 받습니다. 그러면 이 T-base는 완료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뒤로 돌려서 이 볼트가 기판을 고정하고 있는 볼트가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자, 아래 볼트는 규격이 좀 길어요. 위에 기판을 고정하고 있는 볼트는 좀 짧습니다. 이렇게 규격이 이렇게 비교가 되죠. 이게 볼트가 긴 게 아래쪽, 볼트가 약간 짧은 쪽이 위쪽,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기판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뒤에 단자를 가운데 단자를 좌우로 흔들어서 이렇게 빼고, 측면에 이게 볼 감지 센서입니다. 좌우에 있는 센서도 좌우로 흔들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기판이 분리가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포토티알이라고 하는데, 이게 하한점, 그 다음에 상한점 이렇게 구분되는데, 하한점의 포토티알과 상한점의 포토티알이 두 개씩 있습니다. 이게 과도한 오일을 공급한다든가 스프레이를 뿌린다든가 했을 때 요 기판이 흘러서 어, 노이즈가 생겨서 역류가 생기는 겁니다. 대부분의 역류의 발생의 원인은 이 포토티알, 하부 포토티알에서 먼지가 있다든가 아니면 기름이 과다하게 공급됐다든가 어, 그럴 경우에 생기는 거. 이 상부의 원점 센서는 순간 이 더 이상 못 올라가게 터치를 신호를 받아야지만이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두 부위를 어, 에어건으로 불어주고, 또는 에어건이 없으면 물티슈로 이 가운데를 닦아 주셔야 되고, 그다음 중요한 건 이 테두리에, 하얀 테두리에 어, 선이 그어져 있어요. 이게 센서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틀어져 있다든가 이렇게 평행이 안 맞은 상태로 이렇게 돼 있으면 정상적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하얀 테두리 안에 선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센서가 틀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얀 선에 위치에 가운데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그 물티슈로 가운데를 닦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 기판을 빼냈으면 이 지금 현재 이런 먼지, 미세먼지가 어, 바늘구멍만한 수광 발광, 수광 발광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물티슈를 가운데를 이렇게 닦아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물질이 제거될 수 있도록 주변에도 같이 청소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물티슈를 집어서 이렇게 닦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기판이 완벽하게 청소가 된 겁니다.
자, 이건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조립을 할 때는 여기에 골프존이라는 그 마크가 이렇게 인쇄되어 있어요. 이건 안 되고요. 우리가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골프존이라는 글씨가 정상적으로 정면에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다음에 먼저 가운데 케이블을 먼저 좌우를 흔들어서 꼽아 주시고, 그 다음에 측면에 볼 감지 센서 꼽아 주시고, 자, 이걸 집어여서 고정을 하면 되는데, 그 전에 이런 물티슈로 주변에 청소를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청소가 됐으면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자, 하부 볼트를 고정을 시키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이 양쪽에 있는 센서가 볼 감지 센서가 되겠습니다. 이 볼 감지 센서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홈으로 안쪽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이물질이 끼어 있으면 어, 볼 공급기가 동작을 되지 않습니다. 볼 공급기가 안 움직인다는 것은 전부 다 오토티업기의 볼 감지 센서에 장애를 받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런 그 면봉으로, 이런 면봉으로 이 부위에 이물질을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 볼 공급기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요게 지금 현재 T base에 보면은 이 센서 가이드 터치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터치가 이 포토 티알의 하한점에 내려갔을 때 터치하는 거고요. 상한점에 올라왔을 때 터치하는 거고, 이 터치 가이드가 이 방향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 터치 가이드 이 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이 링에 끼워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네 개의 봉이 있으면 위에 나사산이 파져 있는 데가 있고 나사 민자로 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민자로 되어 있는 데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하나를 낀 다음에 어, 여기서 고무링을 어, 밑에 하나 끼고 이렇게 홈에다가 맞춰주면 됩니다. 반복해서 동일한 순서대로 고무링을 하나 끼고 이렇게 봉을 하나 낀 다음에 링에다가 맞춰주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도 고무링을 또 하나 끼고 홈에다 맞춰주시고, 자, 고무링을 하나 끼고 이렇게 되면 어, 일단 하부 쪽에는 다 된 거고 상부 쪽에 또 고무링을 네 개를 이렇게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 자, 이 고무링의 역할은 뭐냐? 이게 그 상하 동작을 할 때 그 편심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편심이 발생될 때 유격이 생기지 말라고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고무가 어, 역할이 없으면 드르륵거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여기 상태에서 위에 상판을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 상판을 조립할 때 요 네 군데만 어, 규격이 맞게끔 맞춰주면 됩니다. 자, 위에 볼트가, 적은 볼트가 위에 두 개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이 볼트를 두 개를 맞춰주시면 되고, 볼트가 맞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하나의 구멍을 맞춰준 다음에 볼트를 고정하면은 스무스하게 들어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측면 카바를 고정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자, 역순으로 좌우에 세 개씩 볼트를 체결을 해주시고, 자, 뒷면에도 볼트를 두 개를 체결을 해주시고요. 자, 상부에 해당되는 것은 다 체결을 했고요. 요 밑에 측면에 가이드가 혹시 볼트 풀려진 것도 있나 없나 한 번씩만 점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자, 여기서 현재 T-base의 부싱 마모된 것을 교체하는 작업이 다 끝났는데요. 이걸 검증을 해야 되는데, 검증하는 방법은 뒤로 돌려서 이 모타를 고정시키고 있는 네 개 볼트 말고 전체 브라켓을 고정시키고 있는 자의 볼트 네 개를 풉니다. 이렇게 되면 모타가 분리가 돼요. 여기까지. 자, 모타를 분리를 했으면 이 모타에도 사실은 구리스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구리스를 이렇게 좀 발라주시고요. 자, 이 조립이 잘 됐나 안 됐나 확인하는 방법, 이걸 역으로 돌렸을 때 자연스럽게 T-base가 이렇게 우아래로 떡떡 떨어져야 됩니다. 이래야지만이 내려갈 때 올라옴이 없이 스무스하게 올라옵니다. 봤는데 했는데도 이 자체가 부하가 있어서 안 내려온다 그러면은 다시 분해를 해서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그 원인은 대표적으로 요 네 개의 면이 어, 찌그러져 있다든가, 또는 요 하부 쪽에 요 홈파진 부분이 약하거든요. 여기에 찌그러졌다든가 그런 현상입니다. 그랬을 때는 안 움직일 때는 방법이, 안에 봉이 있는데 이 봉이 센터에 와 있어야 돼요. 이게 가장 바람직한 거고요. 만약에 고무티가 이렇게 했는데 이쪽으로 한쪽으로 쏠렸다. 이건 찌그러진 겁니다. 한쪽으로 편심이 된 거죠. 아니면 이쪽으로 밀렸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딱 정상적으로 어, 돼 있는 것은 안에 심이 고무티 안에 센터에 있어야지만이 가장 이상적이다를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게 저 이게 모타가 정상적으로 이 센터가 안 맞으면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더덕거려요. 자, 이 상태에서 약간 위로 올려요. 이게 펜심이 돼 약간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약간 우-, 위축으로 밀린 다음에 요 슬라를 평행을 맞추시고 영 점 일 밀리미터만 밑으로 약간 내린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볼트를 체결할 때는 한 군데를 세게 잠는 게 아니고 가상으로 잠가 놓고 이 가상으로 체결만 딱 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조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평행을 다시 맞추시고 대각선으로 볼트를 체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다 끝난 상태입니다. 이제 이제 장치에 물려서 정상적으로 동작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또, 어, 이게 오일을 발라주는데 이 오일은 뭐냐면 좌우 봉이 있습니다. 한두 방울씩만 이렇게 흘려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 주에 한 번씩만 묻혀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볼 오토티업기 구형을 전부 다 수리를 마친 다음에 그 정상적으로 되는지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요 지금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이건 단자가 여섯 개로 돼 있는데 이 케이블이 하나 더 끊어지면 역류가 생깁니다. 이 케이블은 끊어지면 저희들한테 보내주시면 무상으로 다 새 것처럼 만들어 드려요. 이게 캡이나 단자랑 다 바꿔드립니다. 이게 선이 떨어져 있으면 역류가 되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이걸 꼽을 때 좌우로 흔들려서 이렇게 꼽으시면 되고요. 자, 이것은 오토티업기의 전원이 들어가는 케이블입니다. 돌려서 꼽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정상적인 동작이 되나 안 되나 체크하기 위해서는 이 내려갔을 때 떨림이 없이 이렇게 내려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올라왔을 때 이렇게 올라오고, 떨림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그래서 요 동작이, 자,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스크류가 들어오고 있어요. 이 신호를 막으면 볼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동작이 떨림이 없이 돼 있는 것은 주변에 편심이 틀어지지 않고, 어, 잘 정비가 잘 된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프트적으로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바탕화면에서 셀프 테스트기를 바로 눌리신 다음에 세 번째 오토티업기 점검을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그 영어로 오토티업기 conducted 이게 나와야지만이 통신이 되는 거고, 이 통신 포트는 컴 육 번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래야지만이 컴퓨터하고 통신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동작시키기 위해서는 어, 반복 횟수를 무한 반복으로 하고 티 높이 설정을 육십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오토티업기 시작을 누르시면 여기 이십오부터 육십까지 이게 자동으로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때 육십에 올랐을 때 볼이 떨어지면은 T base의 부싱 마모 주기가 됐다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볼이 떨어지지 않으면은 굳이 부싱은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동작을 정지시키고요. 여기서, 어, 또 세 가지가 항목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볼 오류 해제라고 있습니다. 볼이 그 동작이 제대로 안 된다 했을 때는 오류 해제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어, 오류에 해당되는 것을 해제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팔 번에 스크류 역방향이라고 했는데, 이 역방향 눌리면은 예, 정상적으로 역방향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구 번에 에프더블유 다운로드라고 있는데, 이것은 주로 신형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구형에서는 큰 영향을 받지를 않는데, 신형에서는 그 볼 공급기가 역류한다든가 동작이 안 된다든가 했을 때 이 에프더블유 다운로드를 한번 누르시면 정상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에프더블유 다운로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옵니다. 확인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어, 다운을 받습니다. 자, 이때 이 오토티업기 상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오토티업기가 신호를 먹게 되면은 두 번을 우아래 내려간 다음에 밑에 딱 내려가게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동작 상태입니다. 자, 다운로드를 마쳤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에러를 발생이 됐던 거, 역류했던 거, 특히 신형에서 이 문제점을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